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두 번째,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이 세상에 보물을 쌓아두지 않고 예수님의 마음을 다하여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실 수 있으셨을까요? 예수님은 어떻게 밝은 눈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실 수 있으셨을까요? 사랑의 예수님은 그 방법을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터득하신 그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그 비결은 먼저입니다. 예수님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실 수 있으셨던 사역의 비밀입니다. 먼저 하나님, 오직 예수님이 찾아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를 반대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나의 나라와 나의 의를 구하라가 됩니다. 재밌죠? 그러나 예수님은 먼저 나의 나라와 나의 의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항상 반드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먼저 하나님의 의를 구하셨습니다. 먼저가 중요합니다. 먼저 구해야 합니다. 먼저 간절히 찾고 구하고 두드리고 부르짖어 외쳐야 합니다. 그러나 사단은 하나님이 두 번째가 되게 합니다. 너가 더 중요해 라고 속삭이죠. 너가 일 순위야 라고 설득합니다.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먼저 구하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간절히 찾고 부르짖어 외치셨습니다. 아버지여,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땀을 흐르는 피처럼 흘리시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먼저 아버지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기를 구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의 기쁨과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만을 간절히 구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리스도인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렇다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무엇일까요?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누굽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땡땡땡 대통령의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 대표 선수를 보면 그 선수의 실력이 곧 우리나라의 실력이 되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말은 무엇을 구하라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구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붙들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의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지도록 하는 사람이 바로 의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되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루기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순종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너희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너희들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겨라 고 명령하시면서, 그런데 너희들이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여 살라고 명하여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다는 것이고, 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따라갈 수 있도록 길, 진리, 생명 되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곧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은 예수님을 구하라, 예수님을 알아라는 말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여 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은 성령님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충만하게 받은 사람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고 또 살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체험하여 온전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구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여 믿는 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만 가능한 삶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의 나라는 곧 하나님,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고 그의 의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고 말할 때 저와 여러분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복음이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더 알아가고 자랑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방인들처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처럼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기 위해서 염려하고 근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말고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기 위하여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신 예수님처럼 먼저 하나님을 구하여 찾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곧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성령의 능력으로 거하여 살아가는 삶을 계속 지속적으로 매일 반복하여 더 깊이 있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증거되어지고 영혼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기는 사랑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기를 주님께 간절히 구합니다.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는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여 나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하나님이 함께 거하여 살아가 주시는 그 나라에서 영원토록 주와 함께 살아가기 원합니다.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굳세게 믿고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사시사철 성령의 열매가 맺혀가고 언제 어디서든 어느 하늘 아래서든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의 가지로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먼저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신다는 예수님의 그 간구하심이 항상 저의 기도 제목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 응답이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이 성령을 저에게 충만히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늘 저의 삶을 통하여 힘있게 증거되도록 하나님 이 은혜로 역사해 주세요. 성령 충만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